시청자 여러분, 안녕.
계세요, 여러분.
절대 시간 때우려는 건 아니고 장난 좀 쳐봤습니다. 아싸 게이드! 일 끝나고 몬헌한다고 편집을 잘 하지 못했다. 물론 몬헌은 재밌다. 미안하다. 일단 이 영상은 시즌 10 시작 전인 프리시즌의 영상이다. 그럼 보도록 하자.
아, 왜 멈췄어?
그러게. <laughs> 이게 뭐냐? <laughs> 뭐 효과음 나면서 멈추던데?
뭐야?
<laughs> 야, 리메이크 했다.
이래?
모션 리메이크 했다. <laughs>
애들 보고 있나?
이제 진짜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케이틀린은 열의 아홉 기민한 발놀림을 든다. 그건 지금도 그렇다. 그리고 나 또한 역시 기민한 발놀림을. 야, 나 왜 정복자냐? 와, 나 기발인 줄 알았는데 정복자네. <laughs> 큰일났다.
아, 레전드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그렇다. 정복자를 들어버렸다. 너무 기니까 줄여봅시다. 정들다. 이것도 귀찮으니 줄여봅시다. 이것이다. 이것은 좆됐다. 하지만 걱정 마라. 마라탕 정복자로 게임을 정복해버리겠다. 정복자의 강점은 엄청난 피흡. 난 이것을 버텨. 내가 다 만든 킬이다. 우리 팀 나이스. 평, Q, 평.
실로? 아, 궁! 제 W 뺐다!
죽음?
여기서 평타만 때리세요, 일로 와서. 까꿍! 우후! 아.
무적.
아.
어? 더 밟았다.
어?
어?
아히! 아! 빨대 한 번!
잡고!
오케이, 나이스.
평! 평! 아, 평! 헤드샷.
가라!
개수.
얍!
아, 내 CS! <laughs> 이렇게 게임을 정복하고 있다.
좋아요.
평타. 평타. 야, 노틸 뭔데? 노틸 뭔데? 노틸 뭔데?
노틸러스 씨발 뭐.
<laughs> 야, 그랩을 못 보겠다.
왕! 아, 형님 여기요!
때리고 있다, 때리고 있다.
빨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캐틀 계약하네.
에바
와, 레전드. 바이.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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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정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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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복하지 못했다.
레알. 더, 더, 더 밟았다, 얘가 노틸러스. 아, 피, 개못하노, 씨발.
다니 거다, 라이즈! 아.
손이 너무 느리고.
개망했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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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거 먹어야 돼.
쌉 가능, 쌉 가능. 안된다.
아, 불가능, 불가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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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평! Nice!
아, 나이스!
Nice, nice! 덧덧덧! 큐! 캐! 아, 까비.
됐다. 아트록스 5kill이다. 아트록스 어카노.
노틸 돈다. 안 도노? 노틸 혼잔데?
뭐하지? 미치셨나?
케일, 케일!
힐 뺐다.
이제 나의 치명타 확률은 100%. Ready perfectly.
등장! 오, 괴물 왔다! 괴물 공포! 공포!
개쌤, 개쌤!
쪽쪽쪽. 햄모! 딱! 야, 피들스틱 이 새끼 애들 꼼짝도 못하죠?
아.
<laughs> 하고, 바로 침묵.
<laughs>
딱 때리고.
딜게 세주, 딜게 세주, 딜게 세주, 딜게 세주, 딜게 세주, 큐!
추진력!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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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도와줘! 뒤로 E 쓰고, 허허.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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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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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레전드.
궁 떴다.
오랜만에 캐틀하니까 재밌다.
피들인데? <laughs> 혼자 맞았대요.
아, 존나 왕따 됐다, 씨. 공포! 공포! 도와줘! 도와줘! 아! 아, 키키키키. 공포 맞은 기분. 아.
넘어가고,
오케이, 면상궁. 빵! 따라라락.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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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뿅뿅. 괴물! 쌍둥이 그림자! 간다! 쌍둥이 그림자!
끝났는데? 그리고 이제 제대로 기민한 발놀림을 들었다. 이제 보도록 하자. 템트리는 역시 빠른 치메타를 위한 사망토 빌드. 이게 개사기다. 나는 현재 정복자와 기민한 발놀림 케이틀린 모두 승률 100%다. 우와, 개쩔잖아요. 케이틀린 뭐 마시는 거예요? 세판했다. 그냥 보자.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늦었다. 하지만 이런 말도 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다. 그런데 무슨 인베 싸움을 1분이나 했다. 진짜 미친 짓이다. 대충 보자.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I wanna be the one who knows you. I wanna be the one to hold you. Just let me back, let me back, let me back into your heart.
사실 볼 게 별로 없었던 것 같다. 잘 있어라. 끝!